버려지고 지켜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참아야 해죠 참을 수 있었죠. 그 나를 위해. 늘 걱정하듯 말하죠. 헛된 꿈은 독이라고. 세상은 그 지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. 이래요. 나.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. 주칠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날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